말레이시아의 경제 고속 성장을 이루고 지금으로부터 15년 전 정계 은퇴를 한 마하티르 전 총리가 있습니다. 은퇴한 후에도 매일 아침 사무실로 출근하여 왕성한 강의와 활동을 펼쳤습니다. 매일 운동을 쉬지 않았고 과식하지 않았고 술 마시거나 담배를 피우는 일도 없었습니다. 위기에 빠진 말레이시아를 구한다는 명분 아래 야당 지도자가 되어서 지난 주간에 총선을 이끌어 대성을 이루었습니다. 바로 지난 주간에 총리로 취임했지요. 금년 그의 나이가 만 93세입니다. 도종환님의 산문집 사람은 누구나 꽃이다 라는 책이 있지요. 사람은 누구나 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장미일 필요는 없지요. 가녀린 코스모스도 아름다움이 있는 게고 키 작은 채송화 한 그루 봄에 활짝 피었다가 지는 벚꽃도 멋이 있는 게며 국화는 국화만의 향기가 있는 겁니다. 햇빛은 아침에 돋아오르는 당당한 모습도 아름답고 한낮에 자신만만하게 내리쬐는 햇살도 아름답기만 합니다. 저녁에 지는 황혼의 빛은 더욱더 멋스럽기만 합니다. 계절은 쌓인 눈 녹이며 나무마다 물 오르고 새움 틔우고 꽃 피우는 봄이 아름답습니다. 왕성히 자라 녹음 우거지고 열매 커가는 여름도 당당하기만 합니다. 나뭇잎마다 아름답게 물들고 열매들이 저마다 익어가며 향기 토하는 가을은 풍성하기 거지 없습니다. 눈 쌓인 산들과 조용히 하늘을 갈무리하며 또 다음 한 해를 준비하는 겨울도 아름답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 아닐런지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선물 축복이라고 한다면은 어린이는 어린이대로, 청년은 청년대로, 장년은 장년으로서의 멋과 행복이 있는 것이며 노인은 노인으로서의 멋이 있는 겁니다.
오늘은 노년은 아름답다. 우리 함께 아름답게 늙어갑시다. 멋진 늙음을 준비합시다. 세월 가고 늙어갈수록 낡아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익어가는 맛을 풍겨보십시다 라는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따라서 늙어도 빛이 청청하니, 늙어도 빛이 청청하니 설교 제목이 그렇습니다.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이 70세 생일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사계 권위자들이 모였고 많은 기자들이 모였습니다. 한 기자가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농부로부터 백악관 주인 미국의 대통령까지 멋진 인생의 걸음을 걸어오셨는데 대통령님의 가장 아름다웠던 가장 멋진 순간은 어느 순간이었습니까? 그분은 거침없이 똑똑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지금입니다. 바로 지금 말입니다. 오래두면 썩어 냄새나는 음식이 있는가 하면은 오래될수록 맛과 영양이 풍부해지고 값이 달라지는 발효 음식이 있는 거죠. 포도주가 그렇습니다. 사람도 시간이 지나고 늙어갈수록 인격의 냄새가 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품격 있는 품성으로부터 그윽한 향기가 풍겨나는 사람이 있는 법입니다. 더 마음이 넓어지는 사람, 고집과 아집을 찾아볼 수 없는 사람, 남을 배려하고 이해할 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날카로움과 비판, 불평과 불만이 사라지고 은은한 미소, 입에서 흐르는 축복, 모두를 품는 넓은 가슴을 가진 노인이 있는 겁니다. 정현종님의 작은 국화분 하나라는 시가 있습니다. 용달차가 작은 국화분 하나를 싣고 간다. 동그마니 아니다, 모시고 간다. 용달차가 작은 국화분 하나를 모시고 간다. 용달차가 이쁘다. 용달차가 저렇게 이쁠 수도 있다. 기사도 이쁘다. 낡은 용달차 하나도 무엇을 담고 가느냐 여하에 따라서 국화밭이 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죠. 몸은 늙어가지만은 그 영혼에 무엇을 담고 사느냐 여하에 따라서 향기로운 꽃밭으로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저도 추하게 늙고 싶지가 않아서 17세기 이름 모를 어느 수도사가 써놓은 기도문을 한번 읽어봅니다. 긴 기도문이기 때문에 제가 선별적으로 몇 줄을 읽으려고 합니다. 노년의 아름다움을 위한 기도. 저로 하여금 말 많은 늙은이가 되지 않게 하시고 특히 아무 때나 무엇에나 한마디 해야 한다고 나서는 치명적인 버릇에 걸리지 않게 하소서. 모든 사람의 삶을 바로잡고자 하는 열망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소서. 저를 사려 깊으나 시무룩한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남에게 도움을 주되 참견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게 하소서. 끝없이 이 얘기 저 얘기 떠들지 않고 곧장 요점으로 날아가는 날개를 주소서. 내 팔다리, 머리, 허리의 고통에 대해서는 아예 입을 막아 주소서. 내 신체의 고통은 해마다 늘어나고 그것들에 대해 위로받고 싶은 마음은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아픔에 대한 얘기를 기꺼이 들어줄 은혜야 어찌 바라겠습니까만 적어도 인내심을 갖고 참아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심술궂은 늙은이는 그저 마귀의 자랑거리가 될 뿐입니다. 제가 눈이 점점 어두워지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저로 하여금 뜻하지 않는 것에서 선한 것을 보고 뜻밖의 사람에게서 좋은 재능을 발견하는 능력을 주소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노년시대라 이름합니다. 칫솔과 치약의 발견, 페니실린의 발견이 인간의 수명을 연장했답니다. 근간에 와서는 의학의 발달, 의학, 건강 상식의 공유로 인하여 날로 인간 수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만 65세 이상 인구가 7%가 넘어서면 그 사회를 고령화 사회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2000년부터 고령화 사회입니다. 그리고 14%가 넘어서면 고령사회가 되는데 바로 금년이 고령사회입니다. 그리고 20%가 넘어서면 초고령사회라고 일컬는데 2026년부터 우리나라는 아마 초고령사회가 될 것입니다. 7%에서 20% 노인 인구가 늘어나는데 영국과 프랑스에서는 100년이 걸렸습니다. 우리나라는 단 27년 만에 초고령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요즘 어떤 마을에 노인정을 둘씩 만든답니다. 왜냐하면 75세 이하를 청노인이라고 하고 75세가 넘어서는 노인이라고 합니다. 이 청노인들이 노인정에 갔더니 형아들이 자꾸 심부름시켜서 싫다는 겁니다. 그래서 젊은 노인들끼리 모일 수 있는 노인정을 하나 더 짓자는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몇 살쯤 살 것 같습니까? 독일 사람들은 그렇게 계산을 합니다. 사고사로 돌아가신 것이 아니면 아버지 나이 더하기 어머니 나이 나누기 2 플러스 10 하면은 자기 나이입니다. 거기서 술 안 먹고 정기적으로 운동하면 또 플러스 10을 더합니다. 그리고 예수 잘 믿고 마음 평안하면 플러스 5가 더해집니다. 여러분, 어지간하면 여러분들 100살 살 겁니다. 재수 없으면 120살 삽니다. 우리는 이 시니어 사회라고 하는 것이 실감이 잘 안 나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고향 파주가 굉장히 젊은 세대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파주가 젊은 세대가 많은데 이 파주 전 시민의 평균 나이가 몇 살쯤 될 것 같아요? 38살입니다. 우리 교회는 여러분 평균 나이가 몇 살쯤 될 것 같습니까? 우리 교회 교적부에 자기 나이를 밝혀주신 분이 교적부에 등록된 교인들 가운데에 13,443명이 자기 나이를 밝혀주었습니다. 우리 교인들 평균을 내보았더니 34.9세, 35살이 안 됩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어린아이들이 벅적벅적 교회 학교가 왕성한 교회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아마 전국에서는 가장 젊은 교인들이 우리 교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베이비 부머 세대 이후 이 시니어 세대, 대단한 세대입니다. 이 민족 가운데 대단히 아름다운 세대입니다. 전쟁의 참화를 극복해낸 세대입니다. 피 흘려 민주화를 이룬 세대입니다. 땀 흘려서 산업화를 이룬 세대입니다. 특별히 한국교회 부흥을 이룬 세대가 바로 시니어 세대입니다. 농경사회 속에서 태어나서 1차, 2차, 3차 산업혁명을 지났습니다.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제4차 산업혁명 시대를 노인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알파고 왓슨, 3D 무인 자동차, 로봇과 친구가 되어서 살아가는 엄청난 세대가 바로 이 시니어 세대입니다.
굶어 죽을까봐 걱정하는 기아 세대의 젊은 시절을 보냈고 지금은 다이어트를 걱정하며 삽니다. 분단을 보고 태어났습니다. 분단 속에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평화 통일 시대를 아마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익사이팅한 시간을 보냈던 세대가 대한민국 이 사회의 노인 세대, 시니어 세대들입니다. 특별히 고난의 세월을 믿음으로 이겨내고 교회에서 빛나는 삶을 살고 있는 노인들에게 오늘 본문 시편 92편은 이렇게 축복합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이 나이든 의인, 믿음을 가지고 고난을 견뎌낸 이 하나님의 자녀들 일컬어서 종려나무같이 번성했다라고 말합니다. 종려나무는 대추 야자나무라 불려집니다. 늘씬하게 뻗은 키 큰 나무입니다. 뿌리가 깊습니다. 뿌리가 대단히 넓은 지역까지 뻗어갑니다. 먼 곳에서 수분을 끌어들이는 나무입니다. 수액은 중동지방의 고급 음료로 사랑을 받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마다 많은 열매가 맺혀집니다. 작은 것은 수십 킬로, 큰 종려는 수백 킬로의 열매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번성을 상징하는 나무가 종려나무입니다. 부채 모양의 잎사귀는 승리와 환희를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왕의 입성을 축복하기 위해서 무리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습니다. 왕이 전쟁터에 나아가 승리하고 돌아올 때에 온 백성이 길거리로 나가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습니다. 구원 얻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름답게 늙어가는 의인은 레바논의 백향목 같다, 그렇게 또 축복을 했습니다. 백향목은 추위와 더위를 견뎌내는 우리나라 소나무 같은 침엽수입니다. 사철나무입니다. 질이 좋고 단단해서 솔로몬 성전을 짓는 재목이 되었습니다. 피아노나 좋은 악기를 만들 때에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용합니다. 향이 좋아서 벌레나 해충이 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레바논의 백향목은 모진 고난 가운데도 굳건히 신앙을 지키고 민족성을 지켜서 세계 열방을 구원하는 성민을 레바논의 백향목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시련을 이겨내고 믿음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영적인 성장을 이루어낸, 믿음을 지켜낸 이 시니어들을 향하여 레바논의 백향목 같다. 벌레 해충이 마귀가 가까이 오지 못하는, 인생사에 유혹이 많았지만은 당당히 이겨내고 승리하는 사람들을 일컬어서 레바논의 백향목 같다 축복하고 있습니다. 인생사의 고난과 시련이 없는 사람 누가 있었습니까? 그 아픈 고난을 이겨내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사람, 늙었으나 그 인격이 비뚤어지지 않은 사람, 그 언어와 사람 관계가 망가지지 않은 사람이 종려나무요 레바논의 백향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에서 세상 친구관계 흐트리지 않고 또 끝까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 그래서 악한 벌레가 끼지 못한 사람, 그가 바로 종려나무요 레바논의 백향목입니다. 젊을 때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습니다. 나이가 들었지만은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 그의 품격과 인격이 다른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사람, 그가 바로 레바논의 백향목이지요. 늙어도 여전히 결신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리라 축복합니다. 김명석 교수님은 어린 나이에 병든 아버지의 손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위하여 교회를 따라 나간 것이 평생 자기를 지키는 인생을 살게 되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건강합니다. 왕성한 활동을 합니다. 한 번은 은사님을 모시고 식사를 대접하기 위해서 차를 몰고 가는데 은사님이 그러더랍니다. 김 교수, 금년에 몇 살이고? 예, 76입니다. 그랬더니 아이고야, 좋을 때다야. 일 많이 해라. 그때부터 아, 내 나이 좋을 때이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그 연세에 왕성한 활동을 하십니까? 그랬더니 젊은 시절에 품었던 꿈을, 인생의 목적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 되어서 지금도 지팡이 필요 없고 보청기 끼지 않고 전립선 비대증을 위해서 약 하나를 먹는 것, 그것이 먹는 약의 전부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난 사람들, 선생님이든 제자든 친구든 인간관계를 흐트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내 정서를 지키는 비결입니다. 일주일에 2번 지금 강의합니다. 그리고 신문에 2개 신문사에 연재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책상에 앉아서 원고지 200자 30매 내지 40매의 글을 씁니다. 그들이 모아지면 또 다른 책이 발간되어지겠지요. 여러분, 이분의 연세가 몇입니까? 내년이면 꼭 100세가 되시는 어르신입니다.
여러분, 인생 삼모작 시대입니다. 인생 사모작 시대입니다. 직장과 사업을 바꾸는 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새로운 일을 배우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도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그 대신 기도하고 응답 받으십시오. 탄탄하게 잘 준비해서 새로운 못자리로 나아가십시오. 우리 부모님 세대, 우리 세대, 우리 자녀 세대 전혀 다른 우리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가 살아간 그 인생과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다릅니다. 그분들의 나이에 0.7을 곱하면 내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어머니 60이 되셨다고 한다면 나는 6, 7, 42, 42살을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거기다가 0.6을 곱합니다. 그래서 66은 36. 우리 할머니가 환갑을 사실 때에 우리 아이들은 36살을 살고 있는 것이다. 그런 얘기지요. 한국이 일제강점을 당하던 그때 1991년도에 태어난 시바다 도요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가세가 기울어져서 어린 나이에 식당 종업원이 되었습니다. 주방장과 결혼하여 평생을 살았습니다. 한 번도 자신의 꿈을 잃어버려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계 문학가의 가장 늦은 나이로 데뷔한 사람인데 92세에 시인으로 등단을 했습니다. 99세 되던 해에 책을 발간합니다. 책 제목이 약해지지 마 하는 책입니다. 우리나라 말로도 번역이 되었고 자그마치 150만 부가 팔려간 책입니다. 아들에게 보내는 시 가운데 이런 게 있습니다. 아들아, 있잖아. 불행하다고 한숨 짓지 마. 햇살과 산들바람은 한쪽 편만 들지 않아. 꿈은 평등하게 꿀 수 있는 거야. 나도 괴로운 일이 많았지만 살아있어 좋았어. 너도 약해지지 마. 이런 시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젊은이들아 공경하라고 하는 이 얘기는 시니어가 되었을 때에 공경받는 삶을 살라는 말과 동의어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집에 심겼음이요. 여러분, 어떤 이때라도 신앙생활, 여러분이 하나님 만난 그 기쁨, 하나님을 섬기는 그 내 인생의 비전, 이게 흐트러지면 아니 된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집에 심겼으며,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이라 아무데나 던져놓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잘 심어놓은 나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여기 번성은 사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할 수 있을 때 뭐든지 일하십시오. 교회 봉사는 찬양대든 차량 안내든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든 청소하는 일이든 휴지를 줍는 일이든 뭐든지 일하십시오. 그리고 내게 맡겨진 사람들과의 관계를 깨트리지 마십시오. 인간관계가 번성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늙어도 결실합니다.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일거리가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진액이 풍족합니다. 그래서 그의 하는 말과 언어가 항상 밝고 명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해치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빛이 청청하리니 언제나 밝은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어두운 곳에 그가 가면은 밝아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늙어도 빛이 청청하리라. 제가 우리 시니어들에게 상큼한 노인되기 7가지 비결을 가르쳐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seven up, 아주 상큼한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clean up. 여러분, 몸과 마음을 항상 깨끗하고 단정하게 관리하십시오. 그리고 마음에 더러운 상처, 섭섭증 이런 거 가지고 살지 마십시오. 믿음과 영성을 항상 맑게 보존하십시오. 첫 번째 up, clean up입니다. 두 번째, cheer up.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항상 긍정적인 언어로 밝은 얼굴을 하고 사십시오. 남편이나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완벽을 요구하지 마십시오. Dress up, 용모를 단정히 할 뿐만 아니라 머리 모양과 옷을 항상 단정하게 하십시오. Shut up, 늙어가며 말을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인정 요구가 많아지면 안 됩니다. 몸이 아프고 문제와 아픔이 있지만은 칭얼대지 말아야 됩니다. 자녀들에게 귀를 기울여 듣기를 좋아해야 됩니다. 격려하는 일을 아끼지 마십시오. 칭찬하십시오. 항상 우리 자녀들이, 젊은이들이 얘기할 때에 고개를 끄덕이며 그랬구나 동의하는 일을 많이 하십시오. Shut up, show up, 혼자 외롭게 지나지 마십시오. 모임 장소, 봉사 장소 어디든지 가십시오. Pay up, 돈이 있으신 분들 하나님을 섬기고 연약한 내 이웃을 섬기는 것 아끼지 마십시오. 돈이 없어도 국밥 두 번 대접받으면 국수 한 번 접대하십시오. 우리 자녀들은 내 아버지 내 어머니 주머니가 비어서 어디 못 나가시는 것 아닌지, 국밥 한 그릇 대접하지 못하는 내 아버지 내 어머니는 아닌지 항상 주머니를 헤아려 보는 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give up, 포기하십시오. 집착하지 마십시오. 내려놓은 삶을 사십시오. 그때 세븐업 아주 상큼한 인생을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